안녕하세요, 소심한 취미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사일 토요일이고요. 지금 시간은 놀랍게도 오후 일곱 시 칠 분 행운의 더블 럭키 세븐입니다. 오늘은 용산 아이파크몰에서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삼일부터 이십육일까지 이십사 일간 진행한다는 건담 베이스 이십 주년 기념 건담 페스티벌, 예, 줄여서 G-FES 이천이십삼 찾아왔습니다. 대형 퍼스트 건담이 전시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가보면 아, 유명한 modeler시죠. 예, 반도의 중년님의 완성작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네, 작품 하나하나 퀄리티가 대단해서 여기서 구경하느라고 시간을 상당히 할애했습니다. 건담 베이스 customize contest인 지씨씨도 광고를 하고 있고요. 사실 오늘 제가 왔던 이유는 이번 행사 최초 판매 한정판이었던 이 에이치지 내러티브 건담 C팩 각성 이미지 컬러 버전을 구매하러 왔습니다. 아, 근데 오늘이 행사 둘째 날인데도 불구하고 예, 오전에 품절되었다고 해서 좀 아쉽습니다.
너무 좁다 길이.
입구 쪽에는 이제 다른 판매 리스트들도 나와 있는데 아, 이미 많은 제품이 품절되었네요.
역시 또 살 게 없구나.
한국 건배 한정 아스트레이도 어, 상당히 오랜 시간 버텨주었다고 하지만 제가 왔을 때는 이미 품절이었습니다. 그래도 한정판 상품 한번 구경하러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래도 전체적으로 제품들 자체가 매대 재고가 상당히 꽉 차 있는 모습이고요. 그나마 이제 펀엑스포 때 제가 못 구했었던 에어리얼 클리어 컬러 이거 하나 구입해 갈 거고요. 엔트리 그레이드 이 에코프라 퍼스트 건담 요것도 뭐 냄새가 달걀 냄새가 난다고 해가지고 궁금해서 하나 집어봤습니다.
다 팔렸어. 아.
이 판매 현황 보니까 또 슬퍼지네요. 예. 내러티브가 이게 또 엠지 버카 버전으로도 또 나온다고 발표가 나와서 어, 갑자기 또 이 내러티브를 좀 밀어주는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충격적이고.
엑스포 한정이었던 지포티 클리어 컬러, 지포티 이것도 만들어 본 적이 없어가지고 이 제품도 하나 구해갑니다. 어, 인간적으로 길이 너무 좁아가지고 예, 이 아이파크몰 이 구조상 사정은 이해하는데 예, 그래도 뭐 아쉬운 건 어쩔 수 없네요. 양쪽에 이 똑같은 제품들을 팔고 있어가지고 요 판매 제품 전시대를 따로 보실 게 아니면 예, 양쪽을 다 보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매장이 협소한 관계로 결제는 옆쪽에 더 코너라는 곳에서 진행되고 있고요. 최초 공개 제품 중 하나인 <laughs> 에스디 건담 클레오파트라들이 이렇게 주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결제를 마쳤고요. 이제 행사장을 좀 여유있게 구경해 보겠습니다. 계산을 마친 더 코너 매장에 스탬프 랠리 일 번 장소가 있었는데요. 네, 아쉽게도 일곱 시까지가 용지 배포 마감이라 아, 저는 참가할 수가 없었습니다.
아, 일곱 시까지요? 감사합니다.
안쪽에 건담 베이스 한정 G-FES 버전 건담이 전시되어 있고요. 또 그 안쪽에 옆에는 신한카드 콜라보 건담하고 프리미엄 반다이 한정판 제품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뒤쪽에는 이 수성의 마녀 제품들, 이 에이치지랑 풀메카닉스 대형 디오라마가 전시되어 있고요. 또 직접 만져볼 수 있도록 시연 제품들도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네, 눈으로만 봐주세요 이렇게 강조를 한 코너도 있었는데 대부분이 이렇게 출시 예정인 이런 제품들이 전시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더 코너 옆에 건프라곤이 이렇게 서 있고요. 건프라곤 뒤쪽에는 그림 맞추기 이벤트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림 맞추는 게임이고요.
이 단순한 메모리 게임인데 시간 제한이 있다고 하니까 마음이 상당히 급해지더라고요. 상품으로는 건프라곤 홀로그램 스티커를 받을 수 있습니다. 네, 또 뒤에는 펀엑스포 이천이십삼에서도 전시되어 있었던 건담베이스 코리아 한정 건담 아스트레이 대형 모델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건담베이스 이십 주년 기념 다양한 프라모델 제품들이 이렇게 전시되어 있고요. 안쪽에는 타마시네이션, 네, 이번에 타마시네이션 스팟이 기존 건담베이스 용산에 이제 리모델링 되는 것 같습니다. 다양한 완성품들이 전시되어 있고요. 또 옆에는 해체 연쇄, 해체 장기 제품들, 메탈 스트럭처 사자비가 전시되어 있습니다. 뒷모습만 봐도 상당히 멋지네요. 옆에 매스뉴 메탈 스트럭처 뉴 건담도 전시되어 있고요. 어, 이 제품은 현재 추첨 응모를 진행 중인가 봅니다. 작년에 개최한 G-FES에 비해서 왠지 장소가 더 협소해진 것 같은 기분이 들었는데, 작년에는 수성의 마녀 관련해서 좀 행사가 좀 컸던 것 같은데, 예, 올해는 행사장이 반 정도로 축소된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예, 온 김에 건담 베이스 한번 들러보겠습니다. 저녁 때라 그런지, 예, 적당히 한산해서 좋네요.
사람이 제법 없구나.
이번 주는 건프라 신제품은 없었고요. 건프라 이천이십삼 이치방 쿠지가 새로 나왔다길래 궁금해서 한번 구경하러 가보겠습니다. 아, 또 많이들 뽑아가셨네요. 열한 장이 남아있는데, 예, D상이랑 E상이 하나씩, 예, 아직도 남아있어서 세 장이면 D상이나 E상 하나 뽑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예, 도전해보겠습니다.
세 장만 해봐야 돼. 아, I상 하나요. K.
네.
네, 그랬습니다.
네, I상 나오셨습니다.
예, 여덟 개 중에 두 개인데 설마 싶어서, 예, 두 장만 더 해봅니다.
아, 이거 안 나오면 다 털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어메. 제발. 와.
I상이고요. K상 이 중에서 하나 골라가시면 됩니다. 골라가실까요?
아, 잠시 고민하는 사이에 어떤 분이 또 하이상 두 개를 또 뽑아가셔서, 어, 네 장 남은 거 그냥 다 털어버렸습니다.
예. 어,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예, 수고하십시오. 아.
간다, 간다. 아,
사실 이거 last one 상품이 뭔지도 모르고 그냥 예, D랑 E만 보고 달려든 건데 한 판에 구천 원, 총 아홉 판에서 팔만 천 원에 엠지 하나, 에이치지 두 개 뽑았다고 보면 되겠네요.
와, 이럴 생각은 아니었는데.
비록 오늘 저는 스탬프 랠리를 못했지만 그래도 또 어디서 하는지는 궁금해서 스탬프 랠리 장소를 한번 찾아가 보겠습니다. 아, 스탬프 순서는 아무거나 먼저 해도 되고요. 아이파크몰 일 층, 사 층, 육 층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정판 결제 장소인 육 층 더 코너에 일 번 도장이 있고요. 역시 같은 육 층인 건담 베이스에 사 번 도장이 있습니다. 사 층으로 가서 야외 장소로 나가시면 이렇게 대형 퍼스트 건담 풍선이 보이는데요. 풍선으로 가는 입구에 삼 번 도장이 있습니다. 무인 스탬프라 그냥 찍어 가시면 되고, 어, 우천 시에는 매장에서 지급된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나온 김에 계단을 따라서 이렇게 올라가 보면 에스디 퍼스트 건담의 대형 풍선도 이렇게 전시되어 있습니다. 뒷모습도 <laughs> 상당히 앙증맞아서 귀엽네요.
거대하구나.
대형 퍼스트 건담의 뒷모습도 어, 야간이라 왠지 조명을 받아서 그런가? 네, 더 멋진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남은 이 번 도장을 찾아서 삼 층으로 내려왔고요. 아이파크몰 광장 쪽으로 계단을 따라서 쭉 내려가시면 일 층에서 지페스가 인쇄된 계단 사진을 찍어서 보여주면 된다고 합니다. 계단을 바라보는 쪽에서 왼쪽에 있는 퍼스트 건담의 모습이 창가에 보이는 매장 입구 쪽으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매장 안쪽에 스탬프 랠리 이 번 도장 찍는 곳이 있고요. 조립 체험 장소를 같이 겸하고 있습니다. 아, 역시 건프라군이 옆에 보이고요. 조립 체험할 수 있는 프라모델도 전시되어 있네요. 유료하고 무료 체험이 보통 있어서 선택하셔서 체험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운영 시간은 열 시 삼십 분부터 십구 시까지고 매일 수량 한정으로 진행해서 제품이 소진 시에는 종료된다고 하네요. 안쪽에 건프라를 만드는 과정에 대한 정보를 전시해 놨는데요. 니퍼라든지 뭐 기본적인 도구들에 대한 내용, 먹선펜에 따른 이 결과물 차이에 대한 내용도 보여주고 있고, 마감재 종류에 따른 결과물 차이도 있는데 유광, 무광, 반광으로 이렇게 나뉘어 놔서 어, 상당히 이것도 도움이 되네요. 다음은 건담 마커와 마커 에어브러쉬 시스템에 대한 소개가 있는데요. 솔직히 저는 마커 에어브러쉬 시스템은 추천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숙련된 스태프가 열심히 만든 건프라 장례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런 전시들은 입문자분들한테 여러모로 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네요. 예, 스탬프 랠리는 육 층 건담 베이스 사 번 도장 장소에서 마무리하시면 되기 때문에 저는 일 층, 사 층, 육 층 순서로 진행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G-FES 이천이십삼 행사 방문 및 한정판 구매와 스탬프 랠리 진행 방법 알아봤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삼일부터 이십육일까지 이십사 일간 진행되지만 이 이슈 한정판들은 이제 첫날 아니면은 안정권을 할 수가 없게 돼서 왠지 또 씁쓸한 기분이 드네요. 예. 한정판 구매나 방문 시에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